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건 토로케라 아닌데 뭐더라?
아니네, 이것도.
이걸 안 해서 왜 그러지?
이거 간장주름만 놔야 되는 거야, 이거. 이래 놔야 되는 게네, 본게나. 할머니 해보진 않아도 그런 상식보다 이 몇 장선 아무 데나 놔도 되는 기가. 그죠? 이 바로 놔야 안 되겠나. 자, 보기 좋게. 자,
아,
그렇게 할머니는 업그레이드 버전 안 해봤으니까 그렇게 해서 해봐.
자,
누구 차례였더라?
로이 차례.
이거
같은 그림이 나오지 마라. 같은 그림이 나오지 마라. 아니다 봐라.
아, 지니케라톱스야. 진짜.
아니다.
아, 이건 아니야.
아니지.
이건
같은 그림이 나오지 마라. 아니다.
이건
어디 있는 것 같은데.
휴양고사우루스야. 뭐야? 이건 어디 있는 거야?
아니다.
한 장 더 들켜요.
아, 할머니. 이 기가 아니네.
아니.
아니다. 나.
이건 뭐더라, 이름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이건
스테고사우루스,
아, 아니에요.
스테고사우루스랑 이거는
아니에요. 덮으세요. 그게 그리 잘 되는 거예요.
마멘키사우루스.
응. 아, 한 개 더 해야 되지.
네,
아, 노이라, 노이라, 노이라. 아니네.
아, 토로케라토.
브라키오사우루스.
아, 토로케라토. 토로스. 디아블로케라토스다.
아니다.
디아블로케라토스. 토로케라토. 아니.
토로. 그는 찾았어.
아이고, 됐나? 보자. 갔나? 아, 맞네. 아, 할머니 지금네. 이게 어디 아까 어디 있던데.
이실론포돈.
힙실로포돈.
됐나?
없어요.
집었어야 되겠다.
포도 먹고 싶네.
응?
<laughs> 입실론 포도.
포도. 아, 힙실로포돈.
아니다.
포도. 포도.
포도. 입실론 포도. 이건 뭐야? 이건 난 아니야. 아빠.
내가 훨씬 잘 된다, 야. 아니야, 안 된다. 아, 안 된다. 와, 매트를 왜 깔고 하는지 알겠네.
아니야.
매트 우리 집에 있다 가. 지금 동실에서 주더라.
주니케라토.
아이고, 이 매트랑 그 매트랑은 다르네.
주니케라톱스.
그러나.
어, 이 매트는 요가 하는 사람 매트다. 엄청 잘 된다. 깔아놔야 되겠다.
안 나오네, 그.
주니케라토.
엄마도 뭐 이상한 건 아니겠지만.
주니케라톱 그거 아니었는데 그거 왜 몰라. 아이고 니 그거 주니케라톱스를 그거 아까 할머니 뜯친 건데 그거 어디 있을까?
이 뭐 어디 갔는 거만 알 수가 있나? 에레 모르겠다. 안 된다.
그 주니케라톱스 아니잖아 그거.
응.
마멘키사우루스야?
응.
마멘키사우루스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을까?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그것도 봤는데 아팔가로스가 뭐
응. 아니야, 이거 박치기
아, 덮으시오. 안 되는 거는요.
가운데 쪽에 있었잖아요. 로이야. 할머니 아까 금방 뜯친 건데 그거 나왔다 드디어 가운데에서. 앞전에 뜯친 건데.
이쪽에서 나왔어요.
아, 요쪽에서 나왔나? 아니, 그게 우찌 알겠노?
아니다.
에이네.
로이가 찾나. 로이도 아니지. 로이 못 들켰네.
할머니가 한 개라도 찾아야지.
으아, 금방. 으아, 금방 할머니 뜯긴 거.
이기가. 아, 아니야.
니도 아니다.
키사우루스를 찾아요.
마멘키사우루스인데.
아, 참나.
찾았네.
그걸 기억해가 있었네. 할머니 잡혔는데. 아유.
카드 끄겨준다. 할머니가 이렇게.
이거 아까 오뎅고 있더만은 뭐 알아야.
할머니 카드 끄겨주지 마세요.
이거.
애들이 없고 애들이 있어.
아, 애들이네.
로이 찾아봐라 마. 금방 그거.
섬.
이거 말이야?
모르겠어. 그거 가르쳐주면 안 되지.
금방 찾아봐라. 할머니 찾았던 거. 네 앞에 있던 거 해봐.
이 머리를 집중해야지.
이거?
그거 아닌데.
이거 말이야? 이거 말이야?
그거 아닌데.
이거 말인데 아니야. 그냥 아빠가 하는데 그거 안 할게.
아이, 모르겠다. 할머니 아무개나 보자.
안킬로사우루스.
나 두 개나 찍었어.
디아블로케라톱스. 로이 있었는데 어디.
안 봤어. 아니, 없었어. 뭐야 이거?
그래.
뭐야? 이거는 아니고.
우리 로이도 영 안 해놓으니까 이제 영 못 맞추네. 한참 할 때는 잘 맞추더만.